어, 아, 모듈 아까 들고 올 거예요. 한 손으로 드는 거 보여줘. 아, 뭐 하나라도 없나요?
저번에 철인 삼 종 경기 나갔어요.
어쩐지 체력 좋더라고요.
그니까.
그 비씨유 만드는데, 예.
조립할 때 그러니까 지치질 않아.
예.
힘들긴 했지. 저는 부서에서 철인? 저는 삼성 SDI에서 전력용 ESS 그리고 유피에스에 들어가는 모듈, rack, 비씨유의 기구 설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력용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비씨유의 케이스를 설계하는 중인데요. 이전 기종 대비 어느 부분이 보완되어야 될지 확인해가면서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에 참여했던 배터리 모듈 제품인 유에잇에이원이 이천이십오 년 더 스마터 E 어워드라는 상을 수상해서 매우 기뻤습니다. 아, 그때 우여곡절이 좀 있었는데 제가 전시회에 출품할 샘플을 제작할 임무를 맡았습니다. 근데 부품을 잘못 사용해서 다시 제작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고 정말 머릿속이 하얘졌는데 저희 선배님들께서 발빠르게 도와주셔서 무사히 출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해도 모든 거 다 빨리빨리 오픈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윤지 프로님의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 분위기는 평소에 안 되는 게 없다, 어떻게든 되게 만들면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의지가 많이 되고 소신 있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저 같은 연차의 경우에는 선배님들을 따라다니면서 평가를 주로 진행하게 돼요. 어느 순간 갑자기 누가 물어보면 제가 뭘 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프로젝트 리더님께 제가 하나를 전담하고 싶다고 말씀드렸고, 그 당시에 진행했던 평가가 트럭킹이라는 평가인데, 평가 결과를 정리해서 저희 고객 미팅 때 말씀드리니까 고객사에서도 평가 결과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야기해 주셨고, 해당 설계를 바탕으로 보완한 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제가 학부에서는 기계공학 그리고 대학원에서는 열유체 해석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 경험을 바탕으로 설계를 선제적으로 보완해서 평가 횟수도 줄이고 평가 일정도 단축하는 그런 설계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윤지 프로님 왜 닉네임 철인이다?
지난달인가? 그 삼 종 경기, 철인 삼 종 경기 나가가지고 한강에서 수영도 하고
네. 아, 비씨유 만드는데, 예.
조립할 때 그러니까 지치질 않아.
예.
힘들긴 했지.
기구 동료들끼리 되게 힘든 업무를 할 때가 많은데 그때마다 윤지 프로 되게 긍정적이고 밝게 일해줘서 저까지도 같이 힘나게 하는 그런 프로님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갑자기. 아.
철인은 무쇠처럼 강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체력도 정신도 업무 능력도 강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도 새로운 일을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일을 빠르게 많이 함으로써 제 효율을 또 찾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